오늘은 공룡섬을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왜 그래? 아 좀 뻔뻔스럽게 좀 해봐. 이제 두 번째 출연이잖아. 아, 정확히 세 번째 출연이에요. 아, 아직 노래라도 부를까?
노래 부를까요?
테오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사우루스 파.
블라테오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사우루스 팍파 사우루스 파.
나 이제 좀 어색함이 해결됐나요? 더 어색해진 것 같은데. <laughs> 공룡섬을 플레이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정말로 판을 많이 차지합니다. 그래서 3인플을 하려면요 8명 테이블 써야 돼요. 좀 이상하죠? 자, 일단 누가 먼저 할지 결정을 해봅시다. 가위바위보 할까요?
노래 잘 부르는 사람.
안 돼. 안 돼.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네가 1등이네. 1등! 그럼 이렇게 도니까 2등? 아, 꼴찌네. 1등은 15원, 그 다음에 2등은 16원. 그래서 1원 더 드릴게요. 저는 2원 더 받죠? 전혀 도움이 안 돼. 1등, 2등, 3등이 정해지고요. 그 다음부터는 밑에 승점 트랙에서 점수가 낮은 사람 순으로 1등이 됩니다. 그래서 1등이 되면 2단계에서 그 구매할 때 먼저 구매할 수 있는 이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1등을 유지하는 게 당연히 점수가 낮기 때문에 그대로 갑자기 끝나버리면 꼴찌를 할 수도 있겠죠. 승점이 10점에서 시작하죠. 흥분도는 1에서 시작하고, 그리고 다들 위험 레벨과 보안 레벨이 1로 이렇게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일꾼, 얘네들 일꾼이라고 그러나? 이 4명의 카우보이?
카우보이. 다이노보이라고 하죠.
카우보이 4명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최대 8명까지 늘릴 수 있고요. 3단계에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자기 게임판에 보시면 DNA 저온 보관소가 있는데, 여기 한 개 치는 기본 DNA 3개는 4에서 시작하고, 그리고 고급 DNA는 2에서 시작하고요. 기본 DNA를 각자 1씩은 주고 고급 DNA는 0으로 시작합니다. 이 검은 삼각형이 이게 공룡 테마파크를 구성해서 손님을 끌어모으고 얼마나 이 테마파크를 잘 운영하는지가 이 게임의 목표잖아요. 여기가 얼마나 재미있는 곳인지를 나타내는 흥분도입니다. 그래서 흥분 레벨이 삼각형으로 표시되어 있고요. 그래서 1이에요. 공룡이 하나 있으니까 1입니다. 여기 보시면 빨간색 점 있죠? 요게 위험 레벨입니다. 얼마나 공룡이 위험한지. 그래서 지금 1씩 과학자 1, 2, 3이 각자 갖고 있고요. 우리는 장기 게임을 결정했습니다. 사람수 플러스 1만큼의 목표 카드가 들어오는데, 요게 공원의 음식 어트랙션 3개 건설하기, 그리고 공원의 판매 어트랙션 3개 건설하기, 이 구매할 수 있는 건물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건물들이 있는데 판매와 그다음에 음식, 그 다음에 놀이기구 3개로 나뉘거든요. 3개까지 사면 이제 제가 내가 샀다 하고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면 저는 게임 끝났을 때 8점을 얻고, 그리고 내가 그 턴에 내가 들어간 턴에 다른 사람들이 똑같이 달성을 하면 그때 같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럼 같이 8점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턴이 지나가면, 그 단계가 지나가면 더 이상 여기는 못 들어가고 저만 들어갈 수 있는 데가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흥분 레벨 20 달성하기. 흥분 레벨은 보시면 저쪽에 20이 끝이에요. 끝까지 달성하는 소리입니다. 근데 내가 그러면 공룡 더 만들어 놓으면 흥분 레벨 못 올리냐? 근데 20이 끝이에요. max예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목표는 한 라운드의 어트랙션에서 승점 10점. 여기에 이제 입장객들이 놀면 이제 나오면서 이제 승점을 내거든요. 10점 받아야 되는 거면 10명이 또 온전하게 이 흥분 보안 레벨 때문에 또 죽기도 하거든요. 죽는지는 진짜 죽는 거예요? 설명서에 죽는다고 돼 있어요? 정말 사람이?
잡아 먹혀요.
잡아먹힌다고?
네.
아, 근데 한 명이라도 죽으면 더 이상 안 가지 않아요? 근데 <laughs> 1라운드에 막 3명 잡아주고 다음에도 막 10명 오고 그래요.
게임이니까요. <laughs> 네.
게임이니까. 어쨌든 모르겠어요. 저는 그게 잡아먹히는 게 정말로 룰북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하니까 잡아먹히게 되면 점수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10칸에서 전부 온전하게 10점 이상 점수를 얻으면 여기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4라운드 플러스 1로 4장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3개가 차면 그 라운드까지만 하고 게임이 끝납니다. 그때 그 라운드 끝에 점수를 세고 점수가 높은 사람이 이기게 되는, 한마디로 요게 게임에 끝내는 카드들이겠죠. 자, 그리고 반전이 2장이 나오는데 이거는 여러 장의 반전 카드가 있는데 그 중에 랜덤으로 2개, 저희가 지금 2개를 이미 꺼내놨죠. 첫 번째 반전은 게임 시작 시 무례한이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무례한이, 멀쩡한 입장객은 이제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좀 약간 무례한들은 빨간색으로 표시되는데 요게 처음에 등장하지가 않아요. 무례한들은 나중에 돈도 안 내고, 그리고 항상 그 새측에서 먼저 들어가고 아주 나쁜 사람들이 처음에 없어요. 근데 1라운드 종료 때 5개 추가, 2라운드 종료 때 5개 추가. 그러니까 1, 2라운드만 좀 덜 나온다는 뜻이지 똑같습니다.
네.
결과적으로는. 왜냐면 10명 원래 가지고 시작하는데 1, 2라운드만 없으니까. 두 번째 반전. 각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 모든 플레이어는 다음 주 보너스 하나를 무료로 얻습니다. 보안 레벨은 원래 여기 작업대에 가서 일을 하든지 아니면 2단계 때 작업대나 뭐 전문가를 고용해서 늘리던지 하는데 보통은 작업대에서 늘리죠. 근데 이 반전은 보안 레벨 하나를 무료로 올릴 수가 있어요. 혹은 방목장 보유 수량 한 칸 증가를 할 수 있죠. 방목장 보유 수량 늘리는 게 여기 있는데 이렇게 공짜로 하나 늘릴 수 있죠.
네.
그러니까 한 칸에서 두 칸으로, 두 칸에서 세 칸으로, 세 칸에서 네 칸으로 늘릴 수가 있어요. 돈도 안 낼 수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기본 DNA 2개를 얻기. 이거 3개 중에 하나를 무료로 얻기 때문에 각 라운드에 자기가 부족한 거 선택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게임이 조금 더 빨라질 수 있는 그런 종류의 반전이네요.
자, 그러면 이제 진짜로 시작해 볼게요. 주사위는요, 사람 수 곱하기 2에다 플러스 1, 그러니까 3명이니까 6 플러스 1에서 7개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과학자들 토큰 1, 2, 3을 사용해서 이제 무엇을 받을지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고급 DNA.
고급 DNA 이거를 달라는 거죠?
고급 DNA 멀티.
이거를 해서 일단 사람은 주세요.
네, 그거 해서 자, 이걸로 해야 되나 이걸로.
과학자는 과학자 2로 3으로 해도 다 하나씩 올릴 수 있는 대박인데?
아, 나 저거 갖고 가고 싶었어.
원하는 대로 하세요. 난 3 한다.
그렇다면 그래, 3.
그 뒤에는 하나 얻기 얼마나 힘든데.
3.
그죠? 대박이다.
하나씩 다.
대박이 났죠. 이렇게 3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정이
저는 소형 육식 하나 주세요.
소형 60에 이게 두 번째도 넣는 거죠?
네.
이걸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이게 한 개치가 있거든요. 한 개치가 있어가지고 일단 1로요. 1로 요거를 받아오겠습니다. 두 번째 칸이죠. 요거 두 개를 올리겠습니다. 1로 했으니까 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은성이
그렇다면 초식동물.
조금 내가 받으려고 그랬는데 또 이렇게 늦으면 못 들어갑니다. 내가 여기다 놔야지. 여기다 여기고.
자원보관소 확장 1짜리 들어갈게요.
자원보관소 1 한 칸을 위로 올리겠답니다. 그 다음에 저는 그럼 이거라도 갖고 와야지. 이거는 당장 못 살 것 같은데. 자, 갖고 옵니다. 원래 이렇게 7점짜리 이런 게 있어야 돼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자원보관소 확장 아니면 DNA.
확장? 아, 확장.
확장을 선택했습니다.
이거, 요거랑 요거.
맨 끝에 오른쪽 주사위에 3짜리 들어갈게요.
맨 끝에 오른쪽 요거요.
네.
파란색 세 칸을 올렸습니까? 네, 됐습니다. 자원보관소 확장이고요. 빨간색 공룡을 샀으니까 빨간색을 한 칸, 노란색을 한 칸 이렇게 올려야겠죠? 이렇게 올렸고요. 그러면 모두 1단계가 끝났는데 1단계 때 주사위에 위험 레벨이 이제 빨간색 동그라미로 그려져 있거든요. 제일 높은 게 3이니까 3이 위험 레벨. 이번 라운드에는 위험 레벨이 기본적으로 3이 추가돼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더 많은 관광객이 죽을 수 있어요.
아예 다 죽여야겠다.
최대치죠. 다 죽여 그냥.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자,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1단계가 끝났으면 2단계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2단계 때는 돌아가면서 두 번, 한 번, 한 번 해가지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파란 라인에 있는 기본 DNA나 고급 DNA를 얻을 수도 있고요. 혹은 저런 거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먼저 구매할 수 있으니 좋은 거 사셔야지. 돈 내셔야 돼요. 돈.
3원짜리 있는 애를 살게요.
3원짜리 있는 아이.
3원짜리.
아, 사람 늘리고 싶군요.
네.
고급 DNA를 포기하고 이런 거를. 자, 알겠습니다.
두 칸? 셋, 이렇게.
네, 여기 사오시면 돼요. 그래서 카우보이 하나 이번 라운드에 하나 더 계속 더 쓰실 수 있고요. 음식점 어트랙션을 사면 거기에 사람이 차 있어도 한 명이 더 추가돼서 승점 1점. 토정이
저는
나는 상급 과학자. 판매 관리자도 솔직히 좋아서 난 뭘 사도 상관없어.
근데 사람만 먹히면 너무 불합리하잖아요.
불합리하지.
사람도 공룡 먹어야죠.
사람도 공룡 먹어?
공룡 버거 갑니다. 공룡 버거.
아, 공룡 버거?
10원 내고 할게요.
아, 너무 과격하다 너.
10원.
공룡 밥 주려고 하는 거 아니었어 이 게임? 관광객들을 끌어들여서 공룡 밥으로 주려고 게임하는 게 있는데.
네, 이거는 7원에다가 저거 3원 더해서 10원 냈습니다.
네, 공룡 버거. 아, 근데 공룡 버거가 DNA 나초보다 좋은 게 뭐예요? 똑같은데?
가격이 1원 싸잖아요. 네. 그 DNA 먹고 싶진 않아요. 공룡은 먹고 싶지만.
근데 음식 어트랙션 있어서 이거 사야 될 것 같긴 한데 또 상급 과학자도 사고 싶단 말이지. 아, 1원 더 주는 게 좀 불합리하지만 DNA 나초를 사겠습니다. 7원에 4원 11원. 왜? <laughs> DNA 나초나 나는 사람 먹일 거야.
<laughs> DNA 맞죠.
공룡을 위해 살겠어. 자, DNA 나초를 저는 샀습니다. 기능이 똑같은데 좀 열받네요.
그 음식 어트랙션을
네,
근데 그 후공 차이가 1원이었으니까.
그렇네.
네, 똑같죠 뭐.
맞네요. 원더에서 아이스크림 판매점 아판.
아,
자, 아판 놓고 그 다음에 다시 토정이.
저는 2원 내고 상급 과학자 살게요.
네, 역시 상급 과학자지 역시.
돈 하나 여기에 주시면 안 돼요, 그냥?
아, 부럽다. 어디? 아, 요거를?
너무 먼 것 같아요. 네.
알았어, 알았어. 아, 몰래 또 쓸까봐. 안 했지.
<laughs> 다 보이는데요, 뭐.
우리 <laughs> 교묘한 거 우리 못 참거든요.
아, 얘를 갖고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결국은 고된 연구 아니면 판매 관리자인데 고된 연구 하겠습니다. 3, 5, 연구는 원래 어떻게 해야 된다? 고되게 해야 된다. 고된 연구다. 자, 그러면 모두가 2단계를 끝났죠. 그럼 이제 3단계를 하는데요. 3단계 원래 그냥 우리 여러분들이 게임할 때는 각자 그냥 하셔도 됩니다만 은성이부터 진행을 할게요. 카우보이 5명 어떻게 쓸까요?
공룡 한 마리 만들기?
하나하나 사기치나 봐야지.
어, 한 마리 만들기.
공룡 하나 만드세요.
얘 하나, 얘 하나, 얘 하나.
지금 플라테오사우루스 만드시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공룡 한 마리 하면 2 오르고
네. 위험 요소가, 그러니까 흥분도가 2 오르고, 그래서 3이 됐어요. 그리고 위험 레벨을 하나 올려, 네, 하나 올려주고.
위험도가 하나 올려. 점이 하나니까. 뭐가 이렇게 엉망진창이지?
그래도 DNA 이번에 많이 받아놨으니까 고급을 DNA 정제하면.
그러면 방목장 보유수를
네, 보유수를 하나 늘려주세요. 어느 방목장?
여기 플라테오사우루스
방목장 하나만 꺼내줘.
2원입니다.
자, 2원 내세요. 아직 짝도 없지만 하나 늘렸습니다.
3원.
그 3원 받는 거는 멈출 수 없더라. 안 할 수가 없다. 나 안 들어가는 라운드가 없었던 것 같아.
5원?
<laughs> 아니, 카우보이가 많으니까.
아, 근데 이거를 쓸 데가 없어.
그 왜 구한 거예요? 위험 레벨 올려. 보안 레벨. 왠지 또 순위 다툼 하고 싶지.
보안레 1 올린다.
순위 다툼 하고 싶지 사실.
아, 1 올릴게.
올렸네. 알았어요.
1 올릴게.
포기했구나. 자, 그러면 토정이는 카우보이가 4명이네요. 와, 이거 여기까지 올린 거 봐. 쩐다.
2원 내고 방목장 증가할게요.
네. 방목장 하나 증가.
공룡 한 마리 만들기.
공룡 만들어야지.
기본 DNA 하나, 둘.
네.
흥분도 1, 위험도 1 오릅니다.
네. 흥분도도 1 올라요?
네.
그럼 흥분도가 2 된 거죠?
보안 레벨 1 올립니다.
보안 레벨 1 올리고.
그리고 3원 받을게요.
3원 받는 건 어쩔 수 없나. 저 3원 받고요. 공룡 하나 만들고요. 일단 공룡은 이거밖에 이거 못 만들어요. 너무 비싸요. 그래서 요거 2개 써서 요거 하나 꽂은 공룡. 근데 방목장을 해야지 만들 수 있으니까 방목장도 2원 내고 사고, 2 좀 찾아주세요. 2원 내고 사고.
저 공룡 너무 불쌍해요.
왜요?
입으로 걸어다녀요.
원래 이거 <laughs> 그럴 수도 있죠. 자, 이렇게 둘. 네, 흥분도가 2밖에 안 되고요. 위험 레벨 1 올랐고요. 그 다음에 남은 말 하나로 요걸로 샀으면 요걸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아, 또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또 들어가기 싫은 청개구리 같은 마음. 여기로 빨간색 하나 올리겠습니다. 자, 3단계까지 다 끝났고요. 4단계는 이제 방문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네, 1등부터 흥분도만큼 3개 뽑아주세요.
공원 단계.
빨간 거 없어요.
아, 세 개.
그냥 3개. 이게 자연스럽게 그냥 저도 2개. 이거 빨간 거 없으니까.
이렇게 해요. 저부터.
그러니까 상관없으니까 어쩌고.
아, 상관없네.
빨간색 그냥 2개예요.
근데 이번에 다 잡아 먹히네요.
네. <laughs> 플러스 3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자, 그러면 일단 얘네들이 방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방문 입장료를 냅니다. 그래서 각자 숫자만큼 무례한은 빼고 저는 2원 받을게요. 그래서 얼마? 3원 받고 3원 받고, 아 2원 받고 3원 받고.
저 2원.
그리고 위험 레벨을 체크해요. 그래서 지금 위험 레벨이 3 올라서 저 같은 경우는 5, 은성이도 5, 토정이도 5인데 보안 레벨 1이나 2거든요. 그래서 3명이나 4명이 <laughs> 죽습니다. 다 죽는다고 보시면 돼요. 다 죽으면 점수를 못 받겠죠.
마이너스도 될 텐데.
네.
입구에 있던 애가 먹혀야 마이너스래요.
그럼 일단 들어왔으니까 애들이 자리가 있었으니까, 예, 죽긴 죽습니다만 점수는 못 받습니다.
네. 네, 점수는? 네.
점수나 돈은 못 받고요. 요거는 다시 다 넣어줄게요. 그러면 다들 지금 점수도 그대로 10점이죠. 이렇게 되면 점수가 똑같기 때문에 순위가 정확하게 반대로 바뀝니다. 그럼 1등과 3등만 바꾸면 되겠네요.
네. 네.
오, 내가 1등 됐어. 웬일이야. 이렇게 모두 점수를 못 갈 줄 몰랐어요, 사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다시 과학자가 다 빠지고, 그 다음에 주사위도 다 모아놓고, 이 반전이 있거든요.
정리 단계.
우리가 반전이 있기 때문에 반전 3개 중에 각자 고르시면 됩니다. 저는
저 공룡도 뒤집어 주세요.
네, 중요하죠. 공룡 뒤집기. 파키케발로사우루스, 더럽게 어렵네 이름. 케라토사우루스. 케라토사우루스는 또 뭐야?
아, 꺼내기 너무.
캐토톱 같은 건가? 네, 이렇게.